안녕하세요. 오늘 제가 소개할 제품은 레고 페라리 F 팔 트리뷰토입니다. 자, 먼저 박스 아트부터 보시면 이 제품의 연령은 네, 칠 세 이상이라고 되어 있고요. 제품 번호는 칠육팔구오입니다. 그리고 이 제, 앞면, 박스 앞면에는 이렇게 스피드 챔피언 로고가 있고 제품이 이미지가 있습니다. 그리고 뒤쪽에는 이 실제 페라리 자동차가 사진이 이렇게 있고요. 내부도 이렇게 그려져 있습니다. 그리고 뒤쪽도 이렇게 박스 아트로 되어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. 자, 이제 제품을 가지고 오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제품을 가지고 왔고요. 스피드 챔피언이 저는 원래 스티커가 아니라 다 프린팅인 줄 알았는데 이게 제 첫 스피드 챔피언 제품이거든요. 근데 스티커가 하나도 없을 줄 알았는데 다 스티커더라고요. 그래서 조금 놀랬던 적이 있습니다. 일단 먼저 미니 피규어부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먼저 미니 피규어는요, 이렇게 살짝 뽀글린 머리를 하고 있는 네, 사람이 있습니다. 수염도 이렇게 나 있고요. 그리고 옷에는 흰 페라리 로고가 들어간 흰 티셔츠를 입고 있고, 청색 바지도 입고, 그리고 빨간색 점퍼를 입고 있습니다. 뒤쪽에는 이렇게 되어 있고요. 이 제품에는 이렇게 one face는 환하게 웃고 있는 페이스가 있고요. 두 번째는 그냥 무덤덤하게 얼굴을 네, 그냥 입 다물고 있는 네, 표정이 있습니다. 자, 그리고 이렇게 헬멧도 하나 들어가 있습니다. 그래서 자동차에 탑승을 할 때는 이 머리카락을 끼고 하면 안 들어가요. 해, 그 이 뚜껑이 닫히지가 않기 때문에 이 헬멧을 쓰고 태우셔야지 네, 뚜껑이 닫힙니다. 그리고 이렇게 연장도 하나가 들어 있습니다. 연장도 하나 되어 있고요. 자, 이제 본 제품을 이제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제품을 가지고 왔고요. 일단 이 제품에는 아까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스티커가 굉장히 많습니다. 이쪽 앞쪽도 스티커고 이쪽 라이트도 다 스티커예요. 그리고 근데 이 유리통, 통유리는 네, 프린팅입니다. 다행히. 그리고 이쪽에 스티커 있고, 그리고 이쪽 이 작은 페라리 로고가 들어가 있는 브릭이 있는데 그 이거는 프린팅입니다. 다행히. 그래서 이 똑같은 브릭이 봉지에도 들어있는데 그 점 유의하셔서 유의해서 네, 제품을 만드시면 되겠습니다. 그리고 여기도 스티커가 뒤쪽에 있고요. 먼저 앞쪽을 보면은 이렇게 자, 그 일반 원래 제품이랑 비슷하게 이쪽 앞쪽 빨간색 불이 이것도 여기 똑같게 되어 있고요. 앞쪽이 파진 것도 똑같이 구현을 해 주었습니다. 그리고 이쪽 범퍼 쪽에 파진 것도 이렇게 구현을 해 주었고요. 그리고 이렇게 라이트도 비슷하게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. 그리고 특유의 이 곡 이렇게 굴곡된, 네, 이렇게 매끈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뒤쪽에는 엔진룸 같긴 한데 그냥 유리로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. 그리고 문은 이쪽으로는 안 열리고요. 그냥 위쪽으로 여시면 되겠습니다. 내부를 보면 핸들도 있고 뭐 기어봉 이것밖에 없습니다. 기어도 스티커예요. 네, 이것밖에 없고, 그리고 좌석은 두 군데 이렇게 앉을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. 운전석과 조수석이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뒤쪽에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라이트도 있고요. 무슨 배출구 이런 것도 있네요. 바닥은 그냥 아무것도 없고요. 그리고 다시 끼우실 때는 그냥 이렇게 맞게 딱 끼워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그럼 한번 미니피규어를 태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미니피규어를 태웠고요. 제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 그냥 헤어 파츠를 끼면은 네, 이 자동차에 탈 수가 없기 때문에 뚜껑이 안 닫혀서, 그래서 이렇게 헬멧을 쓰고 태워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딱 맞는 모습이죠. 자, 오늘은 이렇게 레고 페라리 F 팔 트리뷰토 한번 리뷰해 보았습니다. 제가 이따 영상 또 하나 올라갈 거니까 그 영상도 재밌게 봐주시면 좋겠고요. 구독과 조-, 영상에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모두 잘 눌러주시길 바랍니다. 그럼 이따가 또 봬요. 안녕.